여보 꿀팁!
오늘의 꿀팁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에 대한 가장 솔직한 리뷰 카저씨입니다. 오늘 보실 차량 뭐 별거 없습니다. BMW 320d M 스포츠, 이 차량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2018년 2월 등록이고 2018년식입니다. 주행거리는 49,000km, 디젤 모델이고요. 개선된 b47 엔진에 190마력 40.8 토크가 나오는 차량입니다. 가격은 현재 3,030만원에 팔고 있습니다. 일단 차가 겁나게 잘 달립니다. 달려. <laughs> 겁나 달려. 아휴. <laughs> 겁나 달려. <laughs> 그거 말고 아무것도 없는 차입니다. 응? 이렇게 아빠들도 타면 오빠가 되는 차, 그거 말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친구 차는 스팅어고 내 차는 BM인데 뭐 걔는 국산차고 난 수입차고 <laughs> 그거 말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평소에 여자친구가 안 생겼는데 여자친구가 조금 생기는 거, 뭐 사실 그거 말고
이 뭔 개소리야!
당연히 유튜브 보고 연락 주시는 분들은 네고를 해드립니다. 뭐?
뭐?
왜?
뭐?
왜 오늘 할 말이 없지? <laughs> 자, 그리고 차량 설명하기 전에 제 유튜브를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간간히 제가 꿀팁을 하나 올려드립니다. 개꿀팁. 당연히 모든 차에 해당하는 건 아니지만 분명 이 차를 보시는 분들은 이 차 구매 혹은 구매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 위주로 아마 보실 텐데, 이 차를 앞으로 구매하실 분들에 대한 꿀팁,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 딜러한테 그렇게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엔진룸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깔끔하죠? 지금 청소가 된 상태고 약간의 먼지가 있는 이유는 제가 시운전을 조금 했습니다. 그래서 먼지가 살짝 껴 있어요. 이쪽에 한번 봐주시겠어요? 트윈 파워 터보. 이거는 트윈 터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설명을 안 드리려고 그랬는데 트윈 파워 터보라는 거는 트윈 터보란 얘기가 아니라 트윈 터보의 힘을 낼 수 있는 싱글 터보를 얘기합니다. 여기에 비춰주세요. 이쪽에서 보면은 누유 상태들을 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데 철판과 철판 사이를 보면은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할 수 있어요. 굉장히 깨끗하죠? 제 차는 다 깨끗합니다. <laughs> 엔진 내부엔 여러 가지 있어요. 배터리 점프선, 워셔액, 냉각수 뭐 많이 있습니다. 크게 설명드릴 부분은 이 정도예요. 남자들이 보기만 해도 웅장이 가슴해지는 M배지. 441 M 더블 스포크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범퍼는 M 범퍼죠. 주댕이 모양. 자, 이거 가까이서 찍어주세요. 컴포트 액세스입니다. 이게 별 기능은 아닌 것 같긴 하지만 생각보다 유용하게 쓰이는 기능이에요. 맨날 키 꺼내갖고 막 이러고 있을 수 없잖아. 1열 모습입니다.
자, 이제 2열 모습. M스포츠는 앞범퍼도 변경됐지만 뒷범퍼도 라인이 좀 변경이 됐습니다. 트렁크 모습입니다. 생각보다 많이 넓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점, 시트가 폴딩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저기 보시면 당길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폴딩이 가능합니다.
아, 안 돼.
뒷좌석은 앉을만 합니다. 아쉬운 점은 열선 시트가 없어요.
오, 그러셨어요?
사제로 장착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사제 장착은 약 10에서 15만원 사이 정도 작업비용 나옵니다. 핸들 열선이 별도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차선 이탈, 전방 추돌 경고, 오토 라이트, 안개등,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입니다. 요추 지지대, 허리 조임 기능. 자, 이제 핸들입니다. M핸들 기본 장착이 되어 있고요. Paddle shift 되어 있습니다. 블루투스, 소리 높이고 줄이고, 크루즈 컨트롤, 빵빵이. 차선 이탈 들어온 거 보이시죠? 전체적인 공조기 조작 버튼, 열선 시트, 라디오 조절, 스포츠 모드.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M 스포츠 모델은 스포츠 플러스까지 가능합니다. 전후방 경보, iDrive 설정하는 거예요. 미디어, 메뉴, 내비게이션 여기서 설정할 수 있고, 이렇게 설정하실 때 한글로 쓰실 수도 있어요. 인식이 됩니다. 여기에 그냥 이렇게 쓰듯이 손가락으로 써주시면 돼요. 신기하죠? 눈부심 방지 룸밀러, 물론 양쪽 사이드도 전부 다 눈부심 방지가 됩니다. 또 하나, 2018년도부터 검정색으로 라인이 바뀌어요. Hexagon trim 정말 이뻐요.
Nope.
썬루프가 개방감이 넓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SOS 버튼 누르면 이렇게 내려옵니다.
누르면 안 돼.
느르까 말까 느르까 말까 느르까 말까. Auto start and stop을 켜고 끄고 할 수 있어요. 이거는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는 기능입니다. 자, 그럼 설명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저랑 한번 시운전 가보시죠.
여보 꿀팁!
오늘의 꿀팁 있습니다. 일단 320d 구매를 생각하셨던 분들, 320d도 마찬가지고 320d M 스포츠, 320i, 320i M 스포츠 전부 다 해당이 됩니다. 일단 12년형부터 14년형까지는 그럭저럭 비슷하다고 봐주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12년도든 14년도든 주행거리는 좀 짧은 걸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주행거리는 차량의 나이와 같아요. 연식이 나이와 상관 있는 게 아닙니다. 연식은 좀 더 변화하고 옵션이 강해지는 걸 뜻합니다. 그러면 15년형부터는 어떻게 달라지냐? 14년 등록에 15년형부터는 HUD 추가됩니다. 그러면 난 HUD 있는 모델을 사고 싶다. 그러면 15년형부터 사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15년 등록에 16년형부터 LCI라고 옵션 강화 모델로 바뀝니다. 뭐가 달라지냐? 일단 테일 램프가 LED로 바뀝니다. 가장 큰 거는 N47에서 이슈가 있었던 체인 절손, 주행 중에 체인이 끊어집니다. 심각한 문제예요. 그게 개선된 B47 엔진으로 바뀝니다. 그러면서 약간의 마력 상승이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 떨림이나 소음 이런 것들도 감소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320D를 산다면 저는 약 16년형, 그리고 17년 중에서도 6월 이후에 차선 이탈과 전방 추돌 경보가 들어갑니다. 그 옵션이 꼭 있어야 되는 분들은 17년 6월 이후 차량을 사면 됩니다. 등록일자 기준. 그럼 난 그냥 옵션 강화 모델로 좀 더 저렴하게 사고 싶다. 그러면 15년에 등록된 16년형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딜러들이 같은 16년식이라도 15년 등록 차량과 16년 등록 차량은 다르게 보기 때문에 15년 등록에 16년형은 옵션이 같으면서 좀 쌉니다. 마찬가지죠. 18년형인데 17년 6월에 등록된 거는 18년식 등록에 18년형보다 좀 더 쌉니다. 그런 것들을 참고해서 사면 좀 더 저렴합니다. 요약해서 보실게요. 구독, 좋아요 안 누르면 앞으로 숨겨놓은 꿀팁 없다. 자, 이제 시운전하러 나왔습니다. 일단 예전에 말씀드린 대로 핸들은 조절이 가능합니다. M스포츠 모델이기 때문에 고속도로를 한번 가볼 거예요. 고속도로 시운전하기 전에 장점, 차가 잘 나간다. 연비가 상당히 좋아요. 연비랑 속도를 둘 다 잡은 느낌. 하지만 진짜 M처럼 막 빠르고 그런 건 아닙니다. 그냥 저희 나라에서는 이 정도 출력이면 제가 봤을 땐 즐거운 드라이빙을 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M스포츠 모델은 시트도 다르기 때문에 허리 쪼임 이런 것도 괜찮고요. 당연히 시트는 편합니다. 근데 저처럼 좀 뚱뚱한 사람이 타면 살짝 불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단점, 고질병. 저속으로 갈 때나 고속으로 갈 때 이 바퀴의 브레이크 패드 쪽에서 삐육삐육 응? 하는 쇠 갈리는 것 같은 소리가 납니다. 근데 그거는 저도 알아보니까 싸제 브레이크로 좀 교체를 해주셔야 잡을 수 있지 않나. 아니, 돈을 X나 주고 사는데 브레이크도 <laughs> 싸제로 고쳐야 돼.
진실의 방으로.
두 번째는 댐퍼 풀리 쪽. 댐퍼 풀리를 소모품처럼 자주 점검하고 교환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덜덜덜인데 사실 저는 못 느끼겠어요. 예민한 분들이 있을진 모르겠는데 저는 지금 이 정도면은 물론 휘발유보단 못하지만 경유치고는 상당히 정숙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누유는 뭐 BMW 공통이라 수입차를 구매하실 때 제일 크게 걱정하시는 부분들이 수리비예요. 근데 예전하고는 다르게 요즘에는 이런 사설 업체들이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물론 국산 차량보다는 비싸긴 하지만 예전만큼은 아니고 국산차보다 좀 더 비싼 어느 정도 타협이 가능하다, 이런 느낌입니다. 지금 고속도로에 나왔는데요, 차가 엄청 많아. <laughs> 이따가 좀 한가한 곳이 있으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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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씨, 고속도로 맞나?
마포대교는 무너졌냐 이 새끼야?
고속도로에서 심심할 땐 다이얼을 만져주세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무 의미 없어. 자, 이제 좀 뚫린 구간으로 들어온 것 같아요. 조금 밟아보겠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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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가냐? 진짜 미치겠네. 여러분, 1차로는 추월차로인데 차들이 맞고 가질 않아. 이런 거 습관 버려야 됩니다. 아, 좀 2차선으로 가야지. 이러니까 우리나라에는 아우토반이 생길 수가 없어요. 안 가, 안 가. 아, 그리고 이 타본 사람들만 좀 느끼는 건데, 저속에서는 누가 나 뒤로 잡아당기는 느낌처럼 엔진 브레이크 걸리는 기분이라고 해야 될까? 그거는 이상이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그리고 또 저속에서 언덕길 올라갈 때, 그때 역시도 변속이 잘 안 된다든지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혹시나 이제 BM을 처음 구매하셨다거나 처음 타보시는 분들이 이거 왜 이래요? 이상한 거 아니에요? 이럴 수 있는데 전혀 이상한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기술적으로 설명드리자면 엔진 브레이크가 걸리는 것처럼 안전성이죠, 안전성. 조금 있으면 터널 구간 나오는데 거기서라도 조금 밟아 볼게요. 안전에 유의하면서. 차가 엄청 잘 치고 나갑니다. 땀나요. 이게 190마력이 맞나 싶습니다. 근데 DSG 타셨던 분들은 변속이 좀 느리다 이런 느낌 받으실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느끼는 바로는 일반 소비자 입장에서 이 정도면은 변속 빠르기가 충분합니다. 물론 paddle shift까지 이용하시면 더 빠른 변속감을 보실 수가 있어요. 차 뭐 굉장히 좋습니다. 스포츠 모드를 해놓으면 약간 탁 치는 느낌 나는데 그 느낌은 일부러 좀 그렇게 만들어 놓지 않았나, 스펙타클한 주행감을 위해. 자, 일단 좀 안전한 곳에 주차를 했습니다. 이 차의 총평으로 말씀드리면 차가 굉장히 즐겁습니다. 연비도 잡을 수가 있고, 이런 차에서 크기를 얘기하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경쟁 모델이랑 비교했을 때 차는 이렇게 놀고 나는 이렇게 놀고 이 느낌이었으면 BMW 320d M 스포츠는 나랑 차랑 같이 노는 느낌. 자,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제게 진짜로 큰 힘이 됩니다. 꼭 좀 눌러 주십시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이 돈 줄 거면 520d를 타지.